안녕하세요. 오지고 지리고 조지고 오지조입니다. 길드 시즌 십삼 변경사항 및 업데이트 소식입니다. 오픈월드 활동을 주요 개선사항에 초점을 맞출 것입니다. 새로운 대규모 업데이트를 개발하는데 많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아 그럼 아직 조금은 좀 뒤에 있을 것 같습니다. 시즌 십삼이 시작되면 한 유월 이십일쯤, 그렇죠. 어, 이미 몇 가지 개선사항을 도입하고자 합니다. 유월 이십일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 있다. 몹 기준 모든 로밍 몹은 명성이 두 배가 됩니다. 명성이 뭐죠? 경험치가 두 배가 된다는 거죠. 이제 필드로 나와라! 나와라!
카카오페이.
지조 카드. 몹이 패배하지 않으면 시간이 지남에 따라 더 가치 있는 몹으로 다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이 변경으로 인해 희귀한 몹이 오픈 월드에 더 자주 나타날 것입니다. 또한 더 희귀하고 더 가치 있는 전리품을 제공하는 완전히 새로운 몹이다. 그게 바로 보물 드론. 그러니까 걸어다니는 상자, 걸보, 걸상, 걸고, 걸어다니는 고블린. 그들은 솔로 모험가에게 패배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혼자서도 가능하다는 거죠. 몹이 유저를 잡으면 전환한다는 말인 것 같은데요. 그럼 아 그래? 어 그런 말이 그럴 수가 있나? 내가 우리가 질 수가 있나? <laughs> 이런 이런 몹 따위에게? 음, 한번 나와봐야 알겠습니다. 이제 솔로를 위한 어떻게 보면은 추가 업데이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죠? 혼자서도 가능하다. 상자에는 Avalonian artifact와 Avalonian 에너지, 그러니까 아발론의 어 아발론 아티팩트라는 거는 Avalonian 그 아까 제가 뽑기 했던 거 있죠? 그게 나온다는 거예요. 물론 티어가 낮은 곳이나 사, 오 tier에는 그런 애들이 나오겠지만 이제 만약에 레드 존에 칠 tier 가면은 칠, 팔 tier 유물까지 노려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예상컨대 켈리온 마을 근처에 있는 레드 존 칠 tier나 이런 데가 더 핫해지고 ganker들도 더 득실득실해질 것 같아요. 그죠? 그렇게 한번 예상을 해봅니다. 드론은 던전 상자와 같이 네 가지의 희귀도 레벨, 그러니까 녹상, 파상, 보상, 황상까지도. 와, 그럼 필드에 있는 황상을 먹으면 개이득이라는 거네요. 이걸 찾으러 다니면 되겠다는 거죠. 드론의 계층은 영역의 계층에 따라 달라지며, 그러니까 이 말이 뭐냐면 아까 말했듯이 tier별로 나눠지며 보상 또한 tier별로 나눠지겠죠. 칠, 팔 tier에 가면 칠, 팔 tier에 가치 있는 전리품이 나올 확률이 높다, 이 말이고, 크리스탈 스파이더라는 몹이 새로 생깁니다. 무작위로 생성되며 희귀 보스다. 아, 이제 필드에 희귀 보스가 이제 랜 나타나는 거네. 우리가 이제 칠, 팔 tier 맘모스 보듯이 이제 이거는 그냥 채집의 그게 아니라 사냥용 몬스터가 랜덤 희귀 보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클러스터에서는 모든 플레이어의 미니맵에 표시됩니다. 아, 맵에 가면 표시가 되나봐요. 어, 그럼 어그로가 많이 튈 것 같은데. 보스는 세, 네 명에서, 아, 세 명에서 다섯 명의 소규모 그룹으로 싸울 수 있다. 아, 조금 어렵겠네요. 상당히 이제 체력이 좀 많거나 뭐 이렇게 애드가 심하거나.
어, 이렇게 한, 한 파티원으로 좀 다녀야 되겠네요. 갱 다니면서 만나면 찾으면은 요거를 클리어하면 되겠습니다. 격파하면 아발로니아 유물과 시즌 포인트를 포함한 높은 가치의 유물을 준다. 그 다음에 뭐 이런 시즌 포인트 주고요. 소구, 소그룹을 끌어들이는 오픈 월드의 자발적인 핫스팟. 아, 역시 오픈 월드의 핫스팟을 제공하기 위해서 씨티에이를 제외하고 길드의 시즌 성공에 기여하는 잠재적 소규모 전투로 이어질 것입니다. 아, 이 말은 이거를 하기 위해서 여러분 많이 몰릴 거예요. 야, 소문이 날 거야. 필드에 이걸 떴어. 야, 저기 떴다. 어디 에더닐에. 에더닐 N방향. 그러면은 소문 듣고 쫙 올 거예요. 그러면 blob이 생기겠죠. 어, 뭐야 저 위에 하면서 가보겠죠. 맘모스가 나타난 것처럼. 이것도 그런 현상이 일어날 것 같아요. 그래서 서로서로 죽이면서 이거를 이제 쟁취하는 그런 전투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죠? 더 강력한 인센티브를 제공하겠다. 아발로니안 유물을 공급을 늘리며 장기적으로 아발로니안 아이템을 더 저렴하게 만든다. 아, 자, 여기에서 또 하나 캐치할 수 있습니다. 시간 좀 걸릴 거야, 이거 패치하는데. 근데 이제 아발로니안이 이제 일반 몬스터, 아, 일반 필드에서도 나타나기 때문에 보통 우리가 아발로드의 길이나 아발론 던전을 가야지만 이제 아발론에 대한 유물을 공급받을 수 있었죠. 근데 그게 이런 데서 나오니까 조금 더 저렴해지게 만들겠다라는 거예요. 사실 지금 아발론 무기가 좀 많이 다 싸진 경향이 없지 않아 있죠. 뭐 베어포 같은 것도 그렇고 뭐 너프가 됐지만, 그러니까 아발론 유물도 이게 재료기 때문에 결국에는 그 아이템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채집입니다. 이제 요 말이 좀 긴데 결국에 무슨 말이냐면 저 티어의 그 필드에 나오는 채집물의 양을 늘리겠다는 거예요. 여기 있죠. 대폭 증가. 그리고 뭐 이런 비용 같은 이야기도 나오고요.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정지하시고. 신퐁 메이지의 명성을, 이게 뭔 말이야? 신퐁 메이지의 명성을 두 배 늘려. 이거 좀 알려주세요, 여러분들. 이게 뭐요? 어, 신퐁 메이지 we dumb, 어, 씨, 똑같은데? 뭐지? 요거는 패스하겠습니다. 이거 잘 모르겠네요. 아, 아시는 분들은 댓글 좀 달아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오픈 월드의 인스, instance로부터 안전. 그러니까 요거는 아까 말했듯이 은신처입니다. 하이드에 대한 은신처가 너무 안전했다. 그러니까 이제 은신처로부터의 받는 무적 버프를 떠날 때 방패 버프 있죠. 버블. 그걸 이십 미터 밖에 적용되지 않게 하겠다. 너무 긴 범위였기 때문에 필드에서 다른 필드로 넘어갈 때 그때는 이제 조금 길지만 은신처는 짧아지겠다. 요 말이죠. 혼란. 예, 인원수 차이가 크면 페널티를 주겠다는 거, 어, 요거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크리스탈 리그도 뭐 이렇게 쭉 있는데 뭐 요거는 뭐 아직 우리가 경험을 많이 안 해봤기 때문에 뭐 딱히 드릴 말씀은 없는 것 같고, 이런 식으로 뭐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크리스탈 리그가 이렇게 시간이 정해져 있어. 할 수 있는 시간 뭐 그렇게 보면 되고, 어, 시즌 십삼이 시작되기 전에 다음 오프 시즌 저, 오! 잠깐만! 큰일 났다. 시즌 십삼이 시작되기 전에 오프 시즌에 적용될 예정이다. 어, 적혀있네. 현재 아직 제작 중이므로 일부 세부사항은 적용할 때 다를 수 있다. 변경될 수 있습니다. 다가오는 시즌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피드백 받겠습니다. 시즌이 유월 십구일 토요일에 시작합니다. 세 번째 길드 시즌이. 그러면 이제 종료가 되므로, 어, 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유월 십구일 시즌 시작이 돼서 침공 일 일차 모든 영역 초기 열심히 또 싸워주시기 바랍니다. 채점을 시작한대. 음? 영터 전투가 시작된대요. 이십일부터 열심히 싸우시고, 칠월 십칠일 날은 뭐 이렇게 쭉쭉쭉, 어, 이렇게 여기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중요 날짜 어, 열한 시 유디, 유티씨 열한 시 시작되고 황금 시간대가 요때고 뭐 됐습니다. 요 정도 하면은 깔끔하게 딱 정리한 것 같은데요. 어떤 더 궁금한 사항 있으신가요? 여기까지 오지고 지리고 조지고 오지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예! 깔끔했다.